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편 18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궁핍한 자가 항상 잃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함이여 가난한 자들이 영원히 실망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다윗이 여기서 자신을 궁핍한 자, 가난한 자로 이렇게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궁핍한 자를 항상 기억하신다. 잊어버리지 아니하신다. 그들을 늘 돌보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어지는 시편도 똑같은 말씀이 많이 반복되어 나옵니다. 가련한 자는 2절에 보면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이렇게 나오죠. 가련한 자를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에는 무지한 자, 또 가련한 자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9절에도 또 가련한 자를 악인들이 잡으려 한다. 또 10절에도 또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12절에는 또 가난한 자, 14절에서는 외로운 자, 고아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18절에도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신다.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하나님의 백성들, 또 다윗 자신을 포함해서 그런 사람들을 가련한 자, 가난한 자, 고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들을 표현할 때 다윗이 주로 썼던 이 표현, 가련한 자라든지 고아라든지 과부라든지, 참 세상에서는 별로 의지할 데가 없는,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을 여기서 항상 이렇게 가난한 자, 궁핍한 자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세상에는 의지할 데가 없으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고난 중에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구합니다. 반면에 이제 자기를 부유한 자, 성경에 나오는 표현이 그래요. 또 다 가진 자, 이런 사람들을 혹은 기름진 자라고 표현하는 이런 사람들은 이제 하나님 대신에 세상을 의지하고 세상 속에서 자기를 자랑하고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 위에 군림하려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성공한 사람, 큰 사람, 남이 부러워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 어울립니다. 세상의 재물이나 권력을 이와 같이 탐하고 사람들의 세력을 의지하고 약한 자를 공격을 하는 일에 힘을 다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 마음에 하나님을 가지고 계시지 않습니다. 욕심을 가지고 더 가지려고 했던 가룟 유다, 예수님을 마음에 두지 않습니다. 함께 있으면서도 항상 재물을 마음에 두고 있다가 결국 예수님이 자기에게 사용 가치가 없다 생각하자 마지막에는 은 30냥을 주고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그런 악을 행합니다. 하나님이나 하나님 주시는 은혜에 대한 관심이 없었던 이제 야곱의 형이었던 에서, 그 사람도 역시 팥죽 한 그릇에 하나님과 하나님을 섬기는 직분을 팔아넘기는 그런 일을 하지요. 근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또 귀히 여기는 가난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깁니다. 세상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를 가까이 하는 데 마음을 쏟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뭐 물질을 꼭 가져서만이 아닙니다. 물질이 없어서만 아닙니다. 다윗과 같은 사람은 왕이었습니다. 많은 왕의 시절에도 역시 항상 마음이 가난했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늘 소망했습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를 섬기는 것을 기뻐했습니다. 시편 27편 4절에 내가 바라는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한 가지 소원이 있다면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의 아름다움을 늘 찬양하면서 늘 이렇게 기도하고 구하는 삶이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것들을 다 가졌잖아요. 뭐 세상을 다 가졌다고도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갈망, 그 심령이 늘 그렇게 가난한 심령을 갖고 있었던 거지. 이 하나님은 바로 그런 사람을 사랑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사기 마지막 시기이자 또 이제 왕정 시대를 여는 그 시기에 모압 소녀 룻이라는 자매가 있었잖아요. 그 자매는 사실은 미래에 창창한 젊음을 갖고 있었지만은 자기의 시어머니가 남편도 없고 아들 둘도 다 잊어버리고 혼자 쓸쓸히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을 안타까워서 도저히 그냥 둘 수가 없는 마음이었어요. 그리고 또 어머니를 통해서 깨닫게 된 그 여호와 하나님, 그 참 신앙의 아름다움을 그가 깨닫고는 아무것도 보장된 것이 없고 고생만이 가득 기다리고 있는 이제 그 이스라엘 땅으로 그가 어머니와 함께 나오지요. 그리고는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어때요? 먹고 살기 위해서 날마다 이삭을 줍는 그런 일을 그가 시작을 합니다. 얼마나 처음에는 겁이 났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힘입어서 어머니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삭을 줍는 그 욥을, 그 룻을 하나님은 사랑하시고 그 여인과 함께 하시고 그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시고 또 그의 모든 삶을 하나님이 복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성전에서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성전에 와 있었지만은 그 마지막 올라오셨을 때에 연보개를 바라보시다가 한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을 그 연보개에다 드리는 걸 보고는 칭찬을 하시죠. 저가 가난한 중에 가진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 그러므로 저가 가장 많이 넣은 사람이다. 이렇게 하면서 그 과부를 칭찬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의 벗이요 또 가련한 자의 친구이기 때문에 이 땅에 계실 때 우리 예수님께서 늘 세상에서 버림당하고 소외당한 그런 문둥병자들, 또 뭐 혈루병자들, 그런 사람들의 벗이 되어서 그들과 함께 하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을 돌아봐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가난한 자의 하나님이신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항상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갖고 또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그 누구보다도 더 귀하게 여기심을 기억하고 항상 우리 마음을 부유한 자, 기름진 자, 하나님 없이도 얼마든지 살 수 있다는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 한 분, 이분만으로 만족하고 그분을 늘 그리워하고 찾고 또 우리가 가진 것이 많다 해도 그런 것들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가난한 자의 영성을 우리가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복을 주시고 동행하시고 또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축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